흥보놈이 부자라니 배가 아파 못 살겠네. 하이놈이 참말로 부자가 된 것이요. 이것이 흥보놈 집이요. 이것을 어쩔 거요. 구세를 탁 쳐가지고 그냥 불을 확 질러버려. 좌우지간 한번 불러봐야지. 흥보야! 흥보야!
내 집이야, 내 집.
아이고 형님, 아이고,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건너오셨습니까요? 야 흥보야, 너 시방 나무집 부고받고 왔냐? 왜 이렇게 쫄쫄 짜싸고 지랄이여 요놈아. 그놈 우는 눈구녕에다 그냥 뜨거운 담배질을 탁 털어넣어버릴 건게. 그나저나 너 여기 좀 앉아봐. 너에게 할 얘기가 있다.
아유.
형님 말씀하시지요. 그래요. 내가 요즘 들은 게 네가 요즘 뭐 밭이슬 맞고 댕긴다면서?
밤이슬.
밭이슬이라니요? 도적질 말이요 이놈아, 도적질. 내가 근래 듣자 하니 네 놈이 밤낮으로 자식들을 앞세우고 도적질을 잘한다니 너 이 말이 분명하지? 아이고 형님 웬 말씀이요. 선영에서 시키지 않고 배우지 않은 도적질을 어찌한단 말씀이요. 야 이놈아 듣기 싫다. 그러면 네 재산과 네 재물이 일주일 속에 다 어디서 났단 말이냐. 네 놈을 잡으려고 어영문 철사들이 벌떼같이 나섰으니 이 아니 딱한 일이냐. 사이지차 허였으니 네 놈은 참말 말고 천개노설 할 것 없이 세간과 전담문서 돈깨 곡간 셋대까지 내게 다 맡겨놓고 처자를 거나리고 멀찌감치 도망가서 십 년만 한정하고 그곳에 피신타가 이곳이 무사타고 내가 기별을 하거들랑 그때 돌아오도록 하여라. 십 년이 아니라 백 년을 네가 있다가 온다고 하더라도 내가 네 놈 세간에다가 털끝만 치라도 손을 대면 내가 네 아들놈이야 이놈아. 그리고 기왕에 건너온 김에 엄마 흥보야 흥보야 이놈아, 저기에 있는 저거 보자기로 그냥 꽁꽁 싸매놨네. 저거 저거 뭐냐? 예 형님, 저것이 바로 방통 속에서 나온 화초장옷이다. 화초장? 저 안에 뭐 들었냐? 은금보아가 가득 들었습니다요. 은금보아가? <laughs> 흥보야, 흥보야 이놈아, 너 저거 나 둬라. 아이고 형님, 그란해도 형님 오시면 드릴라고 따로 목 지어놨구만이라. 네가 나오면 줄라고 따로 목 지어놨어. 그놈 참 신통방통 꼬부랑탱이다 이놈아. 말이 나왔은 게 말이지만은 네가 어렸을 때 내가 등글짝에다 업고 얼마나 이뻐하면서 키웠냐 이놈아. 너 그리고 형제 윤기 알제? 알아 몰라? 아이고 형님, 그것을 형님이 더 잘, 잘 아시지 않습니까요? 그러제 자고로 동생보다 못한 형이 없는 것이요. 형제 윤기란 것이 다른 것이 아니다. 일로 치면은 네 것은 내 것이고 내 것은 그냥 내 거요. 내가 죽을 일 있으면은 동생이 대신 가서 죽고 동생이 죽을 일 있으면은 그때는 네가 그냥 가서 뒤져. 그것이 왜 그러냐 하고 말할 것 같으면은 나는 이 집안의 장손이라 선양을 받들어야 된다. 그런 말이거든. 아이고 형님, 지당하신 말씀입니다요 형님. 지댕이고 천댕이고 그런 거 알았으면 얼른 갖고 와. 하옵지만 형님, 형님처럼 이렇게 점잖으신 체면에 저 무거운 것을 어찌 메고 가십니까요 형님. 형님 먼저 건너가시면 하인시켜 보내겠습니다요 형님. 무엇이었죠? 요요요요 도적놈의 도적놈의 새끼가 그냥 어? 형제간에 그것 하나 안 주려고 이 핑계 저 핑계를 대고 다 빠졌네. 그런데도 속 모르는 사람은 날 보고 도적놈이라 그런단 말이야. 얼른 가져와 이놈아. 아예 형님. 아이고 형님. 아이고 형님. 오메 무거워. 아이고 형님. 흥보야 무겁냐? 아예 형님. 은금보아가 잔뜩 들어가지고 엄청 무겁습니다요 형님. 그래요? 냅둬. 내가 요놈 지고 가다가 이 장에 척 깔려가지고 그냥 빈대가 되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짊어지고 갈 거니까. 형부야, 흥부야, 일어나이. 셋 하면 미는 것이요. 알았지? 하나, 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놈 흥부야, 네가 지금 뒤에서 미냐 잡아 땡기냐 이놈아. 아이고 형님 밉니다요 형님. 어서 일어나 보세요. 야 이놈아, 천막더님까지 밀어. 셋 하면 꼭 밀어라이. 에? 하나, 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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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괜찮으십니까요? 응, 괜찮아. 그런데 이거 장 이름이 뭐냐? 하예 형님, 화자, 장자, 초자의시다. 음메 그놈 유식한 찍기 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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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시끄러워 이놈아. 한 줄로 천일해가 화초장 올시다. 화초장? 알았어, 들어가. 형님 살펴가시게라. 안녕히 들어가시게. 그놈 그냥 녹녹 싫어가지고 내가 그냥 봐줄 수가 없네. 아차, 화초장이라고 그랬지? 잊어버린가 싶은 게 외면서 가야 쓰겄다.
예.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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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오늘 걸음은 잘 걸었다. 대장부 한번 걸음에 화초장 하나가 생겼다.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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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 초장, 초장아? 응가?
까먹었어.
아이고 요것을 잊었다. 아이고 요것이 무엇이냐. 장화초 아니다. 화장초 이것도 아니니. 화장장 장장초 장초화. 아이고 요것도 아니다. 장자는 장자인데 무슨 장자인지 모르겠네. 천장 방장 구들장. 아이고 요것도 아니다. 된장 간장 송장 고추장 고추장 이것도 아니니. 이것은 비슷하면서도 아니로다. 이것이 무엇인고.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요. 우리 집으로 건너가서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보자. 여보게 마누라.